안녕하세요. HEROTV 스마트 준서입니다. 자, 오늘은 무엇을 해볼까요? 지금 맵 제작, 지금 bounty map, 그게 지금 20초 남았습니다. 신규 이벤트까지. 과연 무슨 맵이 나올지 기대해 주시고요. 자, 지금 15초 남았거든요. 15초 정확히. 자, 13, 12, 11, 10, 9, 8, 7, 6, 5, 4, 3, 2, 1. 과연? 뭐야. 다시 들어갔다 오면 될 것 같은데요. 오, 과연! 하이스트 맵 나왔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오늘의 컨텐츠는 바로 소르미 미션 도와주기 컨텐츠입니다.
<laughs> 이건 아이디어 저가 좋다고 말씀드렸는데, 아, 근데 영상 찍을 때는 안 말했어요.
자, 그리고 윤서와 소르미가 있는데, 윤서와 저가 소르미를 도와줄 겁니다.
어쨌든 그런데 제가 안 한 게 있습니다. 바로 뚜
자, 어차피 소르미 미션 많습니다.
뚜두.
자, 지금 bounty 먼저 할 건가요?
아, 근데 내 미션 다 안 했는데. 내 미션이.
Bounty 다 같이 할 수 있는 미션인데.
Bounty는 다 같이 할 수 있는 미션인데, 근데 안 좋은 점이 있어요. 파워플레이는 3번밖에 못해요. 근데 업데이트 때문에 지금 파워플레이가 없어진다고 하는데, 이 맵은?
우와.
아, 이 맵은 병 많이 없네. 그럼 다이너마이크 안 좋아. 내 생각에는 브록 괜찮을 거. 아, 뭐야. 아, 그럼 나 브록 안 해야지. 소르미는 브록만 하니까 브록 고수이니까.
되게 이 맵이라도 이거 스프라우트 내가 아무도 없을 때 나 혼자 bounty 해봤는데, 아, 뭐야. 하이스트야?
하이스트, 오, 하이스트 새로 나오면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아, 1, 2맵 후보야? 그럼 에드거 달리자. 에드거 8.
1일 맵 후보. 하이스트면 스파이크 짱짱맨이죠.
하이스트는 에드거 짱짱이죠.
근데 저도 하이스트 재밌어 합니다. 저는 showdown을 제일 좋아하거든요. 2등으로 하이스트를 좋아해요.
시작.
자, 시작합시다. 저는 미션을 꾸준히 하고 있기 때문에 다 할 수 있는데, 이거 무슨 맵이야?
Let's go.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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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뭐야? 저 일단 탈게요. 밑으로 갈까?
저기, 아, 저기야!
아니, 여기 공격하는 데 있는데.
뭐야, 나 이쪽으로 갔는데? 나는 왜 이쪽으로 가지?
야, 살려줘!
오, 나 공격하러 갔다! 아니네, 아니, 나, 오, 여기 방어네.
너 거기 방어 아니야? 방어하고 있잖아.
아, 여기다.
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어요!
뭐야.
아, 여기야, 여기야, 여기, 여기야.
길을 찾았어요. 여기야. 야, 상대는 길을 못 찾았어요.
길을 못 찾고 있네.
<laughs> 자, 상대팀은 바보입니다.
상대팀.
상대방 방어수 있다, 진짜. 나가봐, 여기.
네?
눌러보면, 잠깐만.
아.
왜요?
이게 봐, 아, 예, 예, 상대방 바보 있던데.
상대방 바보라.
바보라고 했지, 맞지, 진짜.
네!
아이디가 상대방 바보.
지금, 아, 지나갔어요.
어디요? 어디요? 저 볼래요.
아, 나갔어, 나갔어.
아, 나 볼 수 있었는데. 자, 어쨌든 포인트 오, 100개. 오, 나이스.
오, 자, 다음. 다른
오.
자, 그 다음에,
맵 해볼까?
나 로볼럼블 해야 되는데.
나중에 하고요.
로블럼블? 로블럼블. 됐대. 해보자.
됐어. 한번 해보자.
네, 왜?
로블럼블 한다.
나는
와, 나 노멀 아닌데?
콜트 갈까?
나 노멀 아닌데. 노멀 아닌데.
뭐,
나 노멀 아닌데.
아! 솔미님이 들어와서 그래.
그래.
나가.
일단 노멀, 그럼 노멀부터 해야 돼.
아니, 난 이어져 있잖아. 내 지금 요만큼이야.
알았어.
내가.
나가는 게 아니고, 다른 거 해야지.
다른 거 한다, 그러면.
윤서 미션은 많이 없으니까 다음에 하도록 하고요.
브롤볼, 브롤볼 한다, 브롤볼.
아, 엉망진창이네.
브로볼.
브롤볼 오켜야.
오, 나 브로볼 재밌는데. 이
난 브롤볼 그렇게 안 좋아하거든요.
맵은 확실히 재밌기 때문에 저는 잘.
난 슈엘리로 간다, 슈엘리. 나는 바로 가젯 써. 바로 가젯 쓴 다음에
바로, 이거 뭐야,
가로 가젯을 써. 야, 파이퍼 뭐야, 파이퍼 뭐야,
몬티스 뭐야?
파이퍼 뭐야.
파이퍼 왜 왔어? 아.
몬티스야, 왜 왔니, 왜 왔니, 왜 왔니?
<laughs> 야, 이거 너무 쉬운 거 아니에요?
뭐야, 뭐야, 뭐야,
자, 이거는 그냥 가젯을 써준 다음에, 예.
왜 왔니, 왜 몬티스야, 왜 왔니, 왜 왔니, 왜 왔니?
페니슛, 페니슛, 골!
너무
뭐야.
손흥민 골!
쉽잖아. 안 되겠다.
<laughs>
안 되겠다. 바꿔. 다시.
너무 쉽잖아요.
너무 쉽잖아.
너무 쉽죠?
이거 어떡해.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너무 쉽잖아. 너무 하잖아. 너무 쉽잖아.
엘뿌리모.
자, 잠깐만.
엘뿌리모.
나 코인 다 받으면 어떻게 되지? 코인 다 받으면 이거 받고, 미션이 나오면, 아.
나 근데 내가 꿈에서 뭐 꺼낼지 알려줄까? 내가 꿈에서 뭘 찾아하다가 보고서 빼기가 없어진 거.
와.
그래?
꿈에서
꿈에서 브롤스타즈 게임이, 아니, 게임이 없어진 게 아니고, 보석이 없어진 거야.
헐, 대박.
와, 그거.
빼기가 없어졌어, 꿈에서.
우와.
그럼 나는? 나는 안 없어졌어.
너는 꿈에 안 나왔나 보네. <laughs>
난 형아 못 봤어. 못 봤어. 꿈에서 못 봤어.
그럼 난 B? 아, B 안 좋다. 생각보다는 밀쳐내는 비비가 좋겠죠? 아, 비비랑 B가 헷갈려.
와, 다 탱커인데요.
아, 탱고도, 다 탱고도 괜찮지.
올 탱크 가보자.
근데 여기 너구리 또야? 아!
나, 나이스.
아, 이 녀석아, 이야, 부. 오케이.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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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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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골! 골, 골, 골!
슈골! <laughs>
팔십에!
그게 무슨 말이에요?
So far from
빠빠빠빠빠빠.
야, 다이너 뭐 하세요? 네? 야, 뭐야. 오케이, 잡아자, 일단.
핫!
야, 오, 좋았다, 좋았다. 오케이!
Nice power shoot!
순식간에 끝나네.
이 super power shoot.
이야, 올탱커.
이 super power shoot.
올테크가 좋네.
Super power.
올탱커 파워.
제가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너무, 내가 왜 너무 하냐면, 너무 쉽고 너무 이기지만, 그래도 이기면 뭐가 올라가기 때문에 괜찮아.
이제 다른 거. 이제 이거 해야지.
자, 오, 게일. 다른 맵 합시다, 다른 맵.
자, 3일에 새로운 캐릭터가 나온다고 했죠?
다른 애? 다른 애 산다.
네.
아,
새로운 캐릭터가 언제부터 나온다.
자, 쟁그랩 한번 해보자.
기대하세요!
쟁그랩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시청자분들은 이미 새로운 캐릭터 나온 거 무슨 이름인지 다 알고 있기 때문이지만 영어여서 모를 수도 있어요.
아니, 영어 아닌데요?
영어 아니야? 아, 난 못 봤는데.
한글판으로 바꿨어요.
한판은 바꿨어?
몰랐어요?
이름 뭐였어요? 기억이.
몰라요. 저 까먹했죠.
까먹었어요? 까먹었어요.
이거, 아, 맞다.
오.
이 맵 내가 저번 영상 안 찍을 때 칼로 3명 한 번에 다 잡은 적 있는데, 칼로.
헐.
난 이런 맵 잘한다고. 이런 벽이 있는 맵. 아, 잠깐만. 가젯을 잘못 썼어. 가젯 안 쓸걸. 가젯, 아직, 가젯 이 정도.
아이고, 잘못 썼다.
아, 거기를!
예! 보이게
역시 소르미 고수 아니었습니다.
아니, 날라가 버렸잖아. 어떡해. 핫!
야, 순간이동을 쓰네.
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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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로. 이거라,
오, 좋았어, 좋았어. 내가 체력 채워준 것도 나쁘지 않은 샷이었어. 자, 가젯 두 개째.
제가 소리를 먼저 와봐요.
이거 탈래.
잠깐만요. 소리 먼저 보세요.
야, 모여있으면 모티스가 유리하지 않나?
제가 먼저 와봐.
가자.
33 쟁그램이다.
가자.
13이다. 33이다.
자.
쟁그램. 재미 33이다.
야, 뭐해!
쟁그램 13.
앞으로 가면 죽지, 당연히.
또 뭐야?
앞으로 가면 죽지!
아, 나의 실수입니다.
아니, 그걸 모르면 어떡해.
<laughs>
소름이 고수라고 했더니 고수가 아니었네요. 저 엠보만 잡으면 되는데. 아, 뭐하세요? 소름이의 실수로 졌습니다.
아,
자, 전 지는 게 조금 좋습니다. 너무 많이 이겼기 때문에 조금 지는 것도 보여주는 게 조금 낫겠다.
그러면 게일이 별론데요?
당연히 게일이 몰려주지. 좀비들 팔려고 무조건 가는 게 아니라고요.
자, 쟁그램이니까
한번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칼로 엄청 잘하는데 칼
프라우트 가볼게요.
버그로 내가 트로피 많이 올려놨던 것 때문에 어려운 상대가 나올 수가 있거든요.
저 에드거 가제 없어요.
에드거
그냥 샀거든요.
과연
어? 에드거 가져서 샀다고요?
네.
헤이, 대박.
저는 그냥 상자에서 나왔는데요.
대박.
저는 파란색이 좋다고 해요.
네, 빠. 네. 오, 색깔 달라요. 색깔 다르네요. 색깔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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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나이스 나이스, 잡았다 잡았다. 뭐야. 밑에 있는 거 상대팀 아닌 줄 알았어.
가자.
그렇게 하면 난 죽을 텐데.
아, 뭐야? 아이, 미치.
자, 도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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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
아, 그렇군요.
로사 저기 숲에 숨어 있을 수도 있어. 저기 로사, 로사, 로사.
Moving moving. Nice, 잡아주고.
아이, 삐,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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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빠빠, 아, 빠빠, 빠빠, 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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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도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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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
안녕.
오, 시간이 없다. 이제 뒷구녕으로 잡으러 가자.
지고 있어.
뒷구녕 안 갈 거야. 무영.
죽여, 죽여, 죽여! 아, 아니, 이거 졌다. 이건 확실히 졌다.
간다. 오. 자, 나한테 기회가 있다, 기회가 있다, 기회.
잡았다.
오, 잡았다, 잡았다.
나이스, 잡았어.
잡았다.
나의 도움 때문에.
나이스, 형.
오케이!
오케이, 스파이크 죽였어. 잘했어요.
내가 추격을 해줬다, 추격. 자, 방어를 해보도록 할게요.
오지 마. 오지 마라고 했다.
오, 밑에 오는데?
밑으로 오잖아.
자, 잡아주고, 팸. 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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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팸.
팬에서.
나 어디 있는지 모르지.
아, 못 가.
<laughs> 어디 있는지 모르지.
안녕, 안녕.
<laughs> 와, 이거를 역전하네.
네! <laughs> 영종이 시둑시둑 빡빡빡빡.
와, 이걸 이기네.
와우.
자, 제가 랭커는 아니기 때문에 그걸 잘하는 건 아닙니다. 거의 지는 줄 알았네요.
이제 다른 맵 한번 해볼게요.
다음에 자, 뭐.
다른 맵. 다른 맵.
치즈 팩토리.
시드 팩토리야? 나 시드 팩토리 못해.
근데 이 맵 안 한 것 같은데.
로봇 공장. 아, 페니가 나쁘지 않은 캐릭터.
근데 1맵 후보 맵을 많이 안 한 것 같은데.
저 보러 갈게요, 보러.
한 맵만 한 것 같은데. 그냥 뭐야, 치즈팩토리면 이거? 그래!
점프로 갈까? 로켓 연료로 갈까? 점프로 가, 점프로.
이거는 그냥
나니? 나니도 나쁘지 않은 캐릭터거든요.
8랭크면 조금 중간 정도 사람이 있거든. 그 사람이 나올 수도 있어.
빨리 합시다, 빨리.
어쨌든 시작! 아, 뚜뚜뚜 뚜뚜뚜뚜 뚜뚜뚜.
자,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 난 다람쥐, 난 산다람쥐, 난 산다람.
잡아주고, 오, 두 개 얻어주고, 도망을 가야 돼, 도망. 핫! 나이스. 난 이거 먹어야지. 상대팀 그렇게 세지가 않네요. 야, 너 왜 이렇게 못 맞춰? 난 세 방 다 맞춰가지고 콜트 죽였는데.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콧! 핫! 나이스. 바이바이. <laughs> 이것
와우, 브록이랑 조합이 좋은데요?
조합이 괜찮아.
괜찮은데?
아! 그걸 꼭 누를 필요가 없는데요?
아이고, 잘못했다. 아, 난 그 눌렀는데, 가제 눌렀는데, 실수, 실수. 하, oh my god. 한번 공격 받겠는데.
공격이 바뀌었어.
뭐야?
불안.
5레벨이야?
근데 로봇도 5레벨이야.
안 먹어.
한번 가보자. 한번 싸워보자. 로봇이랑.
아니, 로봇을 잡아야지.
그러니까 로봇을 잡고 있어요. 아이, 아이, 뭐해.
뭐해, 누구야?
오, 1 차이야. 1% 차이.
야, 콜트 뭐해, 콜트! 야, 콜트 죽을 뻔했어. 아까 우리 팀 콜트. 아, 우리 팀이란다. 상대팀 콜트. 안 돼!
어, 내 거 어디 갔지? 아, 이러다 지겠는데.
아, 졌다, 이거.
뭐하니? 오, 큰일 났다. 저 공격하면.
이거는 너무 완벽하게 졌다. 졌어, 졌어. 졌어, 졌어.
와, 큰일 났네, 이거.
아.
아, 진짜 저는 이거 방어만 하면, 방어 실패. 아, 이거 난이가 막았으면 이거.
아니, 나는 파워가 너무 약하다.
맞네. 자, 마지막 판 갈게요.
근데, 난이 안 되겠다.
마지막 판.
근데, 다른 맵.
다른 맵.
자, 마지막 맵.
마지막으로
근데 소르미 미션 도와주는 거예요, 지금?
네.
왜 도와주는데 왜 못
도와주는 거죠.
지금 핫존 미션입니까?
도와주고 있습니까? 네.
오케이, 가봅시다.
하존
핫존 이 맵! 이 맵은 확실히, 그래, 이걸로 가자.
원거리
점프할 수 있고, 점프할 수 있고.
벽을 넘어가서 잡을 수도 있고, 빨리 잡을 수 있는 캐릭터는
오, 발리! 발리 해봐야지. 와, 소름이도 투척이네.
근데
에드거 해라, 에드거.
저희는 새로운 캐릭터 바로 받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트로피가 너무 많기 때문에.
트로피가 많이 넘었어.
에드거 해라, 빨리.
빨리 에드거 하세요.
네, 오케이.
자, 시작.
나 나의 캐릭터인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너무 빨리 해가지고 나의 캐릭터로 변했어. <laughs>
<laughs> 내 폰에도 그랬어.
그러면 저거 됐다.
그래도.
나니 뭐야, 에드거 맞는데요.
그러니까 아까 그때는 뭐 빨리 해가지고 난이로 나왔어.
너무 빨리 해가지고.
야, 아이, 야, 투척 맞죠?
이야.
투척.
아, 맞다.
와, 투척 3명이다! 야, 투척 3명이나 우리가 거의 이길 가능성이 있지.
핫.
야, 투척 3명이면 그냥
뭐야, 중년? 중서?
야, 준서가 나왔는데요?
<laughs>
준서가 나왔어. 아니.
아니, 너무한 거 아니냐고. 내 이름도 없어.
야, 잠깐만, 저기 투척 3명이어가지고
근데 제가 너무, 너무, 내 눈이 너무, 내 눈을 못 본 적이 있어서요.
저 가서 잡아라.
제가 언제부터,
어?
여자 김진수라고 적혀 있었어.
김윤서씨 원거리
여자 김진수라고 적혀 있었어.
원거리 씨 원서.
여자 김진수라고 그때 나왔었어, 이름이.
그래?
와, 근데
근데 상대팀 접근을 못해. 왜냐? 투척이기 때문에.
준현준서.
다 투척이야.
준현이라면 여자 아닌가요?
오, 퍼센테이지 얼마 차이 난다.
왜?
집중, 집중, 집중,
아미님 마마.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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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집중, 집중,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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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드거 가, 에드거 씨 가라고, 에드거 가라고, 에드거 가서 좀 잡아라.
에드거 안 가. 왜 에드거? 에드거 너 남자잖아. 에드거 남자잖아. 아니, 발리가 더 용감하네.
아니, 그냥 이기는데, 그냥 이기면 되잖아.
그래, 이겼다.
이겼다. 자, 그래가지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아서 짜랑짜랑. 그럼 안녕.
그럼 안녕!
끝.